이거는 예전에 제가 많이 했던 손가락을 강화시키는 운동인데, 자, 힘을 키워주는 운동이에요. 보통 이제 힘을 키워주는 운동, 스트렝스 훈련을 할 때 좀 두꺼운 그립을 사용해서 이제 운동을 해갖고 힘을 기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손목이나 전완근 쪽에 최대한의 많이 힘이 들어가니까 따로따로 이제 손가락 운동을 하면은 강화는 되지만 어느 정도까지만 이제 강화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손가락 훈련을 따로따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뭐 이거는 딱히 근육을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 뭐 팔꿈치를 고정을 한다 이런 걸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로지 손가락만을 이제 발달시키는 운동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바벨을 가운데 균형을 잡고, 자, 엄지손가락 사이에 껴갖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이제 손가락의 힘이 많이 강화가 됩니다. 제가 이거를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다시 하니까 너무 힘드네요. 못하겠어요. 막. <laughs> 무게가 점점 올라가는데 점점 힘들어집니다. 원래 이제 이래서 운동을 계속적으로 해야지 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손가락 힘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으로 뭐 다른 근력 운동이 아니라 근육 운동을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바벨 로우를 한다든지 데드리프트를 할 때 손가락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바를 놓치는 이게 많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그립이 전체적으로 강화가 되는 거예요. 손목하고 전완근만 이제 강화시킨다고 이게 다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데드리프트를 할 때 어디가 제일 먼저 풀리죠? 자, 손가락이 제일 먼저 풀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손가락을 따로따로 강화를 시키면은 이 데드리프트나 바벨 로우 뭐 이런 고중량 운동을 할 때 중량이 더 빨리 올라가는 성과가 있겠죠. 또한 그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이제 근육 운동을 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바벨을 들고 있는 상태로 로우를 하면 당기면서 이제 손가락에 계속적인 자극이 가죠. 이럴 때 손가락이 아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손가락을 강화를 시키면 이런 게 사라집니다.